여러분들 하브! 제가 해양 생존도 해봤고 우주 외계 행성 생존도 해봤는데 이제는 진짜 우주 생존입니다. <laughs> 거대 우주선 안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 뭐 들어가다가 작은 우주선 안에 들어왔다. 관뚜껑 보이고요. 치킨은 왜 여기서 왜 나와? <laughs> 가족들과 헤어진 뭐 그런 그런 할아버지를 그리워하는 건가? Green Universe, Broccoli Attack? 브로콜리 <laughs> 어택이라고? 아무튼 먼 미래 얘긴 것 같고 지금 갑자기 또 시작하자마자 부서지는 거 보니까 우주 서바이벌 만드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니 미니 우주선에 구멍 났냐? 할아버지! 관뚜껑 날아갔다! 관뚜껑. <laughs> 시작하자마자 우주선이 초토화돼버리는 이 상황. 여기서 브링증은 어떻게 살아날 것인가? 박살난 우주선에서 살아남아 버리기. 아, 이것도 골치가 아프지만 제가 또 생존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은 지금 눈을 떠보니까 상황이 좋지 않은 것 같아. 우주선이 다 박살났어. 뭐야 이거? 껌인가? 닭? <laughs> 아까부터 닭이 계속 나와. 이 닭이 아까 탁자에 있던 거 보면 키우던 애완닭인 것 같은데요.
Greetings. I'm your funerary spacesuit built-in guide to the world of space funerals. Before we start communicating situation, the Breath Edge Global Funeral Agency is proud of its impeccable history.
자, 일단은 공기가 유출되고 있다고 하는 것 같죠?
However, your death may cause you stop the gas leak and survive.
어, 야, 이거 몸이 둥둥 떠다녀. 무중력이야. 방향키 한번 살짝 누르면 몸이 일리 갔다 절리 갔다 그냥 막 자유롭게 움직이네요. <laughs> 닭으로 막아버리기.
To stop the leakage, you'll need an object without any holes.
새는 공기 막아버리기 했는데 닭 똥꼬에서 공기 튀어나오는 거 실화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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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잘못하면 닭 죽겠다. 이거 어떻게 막냐? 공기 새고 있는데 잠깐만, 뭐, 뭐 아이템 같은 게 주변에 없을까? 이거 뭐야, 동그란 거. 껌?
When picking up any useful items, you can stuff them in your...
어? 껌을 들어서 막아버리기?
You deserve some words of encouragement. That's impressive.
이게 바로 과학입니다, 여러분들.
You've almost won.
과학의 원리.
Persons or animals in space.
껌으로 공기구멍 막아버리기.
It is recommended to immediately call for help on the interphone, improve spacesuit, or become depressed.
<laughs> 완벽하게. 자, 그 다음 뭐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우주선 문 열려버리고요. 아, 이게 우주선! 우주랑 그 우주선이랑 외부 통로구나 이게. 영화 같은 데서 봤어. 이건 뭐야? 이 훈훈한 달력은 뭐야? <laughs> 어, 지금 보니까 이천칠십삼 년이네. 이건 또 뭐죠? 어, 화장실? <laughs> 화장실이 여기서 갑자기 갑화장. 이건 뭐야? Blueprint인데? 드릴 모양인 것 같고요. 아, 저걸로 뭐 만들 수 있나봐 나중에.
Resources, probably.
이건 뭐야? 어? 사진이다. 아까 그 할배. 그때도 살아생전 키우시던 치킨. 아, 할아버지가 키우던 치킨을 내가 가지고 있나봐. 어, 오케이, 일단 이거 가지고 있자. 유품이야. 이건 뭐야? 치킨 맥주야 뭐야? 어, 요것도 일단 다 가지고 있자. 아이템 챙겨줘야 돼 다 이런 거. 어, 나 할아버지 취향이네. 딱 컨츄리 음악 같은데. 아직까지는 분위기 좋습니다. 우주선이 다 두드려 맞았지만 분위기가 좋아요. 이건 뭐야? Grapple? 뭐, 뭐 죽는 건가? 스캔. 아직까지 스캔은 안 되네. 어? 뭐야 이거? 사진이 많다? 애기 사진. 우리 할배랑 치킨 사진. 할아버지는 치느님을 아주 사랑했군요. 로켓.
내가 그린 그림인가? 내가 기억을 잃은 건가? 내가 어렸을 때 그렸던 그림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우리 할아버지 <laughs> 비주얼 실화냐? <laughs> 와이어도 있고요. 재료 같은 걸 뭐 하나둘씩 지금 집는 것 같지? 패브릭, 천대기도 주웠고 실수도 있고 보관함? 와, 내가 지금까지 주운 것도 있고 보관함도 있네. 이거, 이거는 뭐지? 이것도 달 수 있나? 어? Grapple. 뭐야 이거? 닭발이 여기 왜 달려있어? 등끌개인가? <laughs> 어, 등끌개 맞네. 아, 등 간지럽다. 글쩍글쩍 등끌개도 있고요. <laughs> 어? 서바이벌 가이드, 생존 가이드? 이걸로 보면은 뭐 살아남는 법을 알 수 있나? tv 있고요. 뭐야, 비디오 테이프? 야, 방금 내가 주운 거 아니야 이거? 어, 지금 나오고 있다. 비디오 테이프 나오고 있어. 생존 가이드야. 이거 잘 봐야 돼. 화장실? 화장실이 생존 가이드야? 혼란스러워하지 말래. 뭐야, 똥! <laughs> 어, 작업대에서 뭐 만들어가지고 어, 저렇게 착용 가능하고 작업대. 오케이? 어, 밖에 나갈 수 있다. 밖에 나가서 밖에 화장실이 또 있어. 얘 화장실 왜 이렇게 좋아해? 화장실에서 오줌 싸면 컷. <laughs> 우주 공간에서 뭐 이렇게 주워라는 것 같은데, 어, 물건 같은 거 주워서 아이템 채취하고 전기 통하면 컷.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전기 통할 것 같으면 치킨으로 막아버리기. 뭐야 이게 도대체? 미쳤어? 뭐지? 어? 뭘 건설도 가능하네? 화장실 건설이야? 화장실에서 오줌 싸버리기. 이게 생존 지침서라고? 결국은 기승전 오줌이네? 이대로 하면 저 살아남을 수 있는 겁니까?
Past the shuttle when the tanks are full.
F키를 누르면 오줌을 싸는데요. <laughs> 야, 오줌 싸니까 저 게이지 차오른다. 뭐냐 이게 도대체. 쉬. 자, 저쪽에다 오줌 명중시키니까 어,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연금술이야? 오줌 싸니까 뭐 주는데? 헐랄랄라. 이거 뭐야 이거? 옐로우 워터? <laughs> 아니, 오줌 싸니까 뭘 준다 자꾸. 그렇다면 오줌을 싸서 결국 필요한 재료를 얻으라는 건데, 근데 그러기에는 봐봐, 지금 목마름 수치랑 배고픔 수치가 있거든. 그러니까 오줌을 남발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막, 막 싸면 안 돼. 어, 어우, 야, 씨, 오줌 튀기는 거 보소. 야, 일단 한번 밖에 나가보자. 밖에 나가서 자원을 얻을 수 있나 봐야 돼. 야. 오, 오, 야, 야, 그냥 바로 나와버리는데?
A source of increased radiation is detected.
야, 이거 조종하기가 쉽지가 않네. 이건 뭐지? 떠다니는 게 있어. 이거 뭐 먹는 거 같은데? 와우, 이게 조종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무중력이라 가지고. 둥둥 떠다니는 거. 이런 자원 일단 채팅 다 할게. 왜 아이스다. 아이스도 있어. 얼음 있다. 얼음. 얼음으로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뭔데 이거? 어, 숨 수치 있다. 숨 수치. 아이, 공기가 있구만. 숨이 오십밖에 안 돼. 아, 이래가지고 뭐 하겠냐 이거? 근처에만 캐자. 멀리 가면 숨 때문에 안 되겠어. 자, 근처에 떠다니는 거. 이게 떠다니는 게 작아서 잘 안 보여. 근데 이건 뭐야? 오케이.
Judging by the primary analysis of the destruction, most of the passengers of the liner.
이런 거 먹었고. 오케이. 메탈도 얻었다. 자, 지금 우리가 아이스 같은 거 얻었으니까 작업대로 한번 가보자고요. 여기서 뭐 만들 수 있는 거 있나? 어, 뭐 떴다. 푸드 만들 수 있어. 어, 이건 뭐야? 아이스. 야, 물 만들 수 있어. 삼십 채워주네. 아이스 두 개로 물 한 개. 오케이. 게임 꿀띠급이네요. 요 정도면은 해자다. 어, 그리고 잠깐만, 그 옆에 뭐 있는데? 뭐 만들 수 있다. 아, 이게 재료가 필요하네. 드릴도 만들 수 있고 알코올도 만들 수 있고, 어, 체온을 올려주네. 추울 때 먹으면 되겠고. 야, 이거 뭐 만들 게 많긴 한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재료를 많이 채택을 해야 될 것 같아. 자, 이거 한번 먹어볼까? 물? 오케이. 물 먹으니까 요거 수치 차오르네. 좋았어. 헝거 수치 백 퍼센트. 오케이, 좋았어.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재료를 빡시게 구하러 가야 되는데 이게 뭐야?
어, 이건 뭐 아무것도 되는 거 없고요. 이건 뭐지? Use 인터폰?
Adjust the antenna.
Check the antenna? 안테나 박살났나 본데 지금? 안테나가 있어 여기에? 어, 요쪽에 뭔 표시가 있어요? 어, 이거 안테나야!
That was a close call.
<laughs> 안테나 고치는겨?
Try to interphone activation code.
뭐야, 나 꼈어. 꼈는데요 저? 저 꼈어요. 저, 저기요, 저, 저 여기 갇혔는데 밖으로 어떻게 나갑니까? 님들 뭐야, 버그야? 아니 갑자기 여기 기계 안에 왜 들어오는 건데? 아니 잠깐만! 야 이거 나 진짜 잘못 없어! 아니 갑자기 들어온 건데 지금 나 뭐 어떡할, 꼈어! 어디로 나가? 나가는 구멍이 없- 아니 진짜 나 이거 억울하잖아. 이대로 나 죽는겨? 아 진짜. <laughs> 아니 나는 무슨 게임만 했다 하면 이게 버그가 걸리냐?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씨. <laughs> 안테나 체크하고 왔거든요? 아 아닌데 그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 저기 또 또 뭐 있어 표시가.
Great news! Using my ingenious two to build a cryptographic debugging station and reconfigure the using these codes, which will take about five years with your current skills.
운전대라고? 인터폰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인터폰 다시 가볼게. 이거 똥개 훈련시키는 것도 아니고 이거 일로 갔다 저리 갔다 진짜.
Remember that you are
어 이거 뭐 생겼다. Debugging station, 이걸 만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야 이거를 인터폰에 설치를 해야 되나봐. 인터폰을 쓸 수 있게 해준대. 재료 채취하러 갈게요. 메탈 두 개만 모으면 돼. 쇠덩어리를 근데 어디서 구한담? 이런 ice 종류 말고 이제는 뭐 자원 같은 걸 채택해야 되는 모양인데 숨을 얼마 못 쉬니까 조심스러워 지금. Ice 종일 ice만 나오네. 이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뭐 엄청나게 들었어? 알카리? 알카리 뭐야? 잠깐만 일단 숨, 숨부터 쉬자. 숨부터 쉬자. 와 이거 숨이 이렇게 이거 아니 피댕그로우 펭귄보다 숨을 더 못 참는 거 실화야? 어 정말. 어 배터리 만들 수 있네. 배터리? 배터리 일단 하나 만들자. 만들 수 있는 거. 오케이. 배터리 왠지 아까 쓰임새 있었던 것 같아. 아 아직 메탈만 구하면 되는데 메탈을 못 구하고 있으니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이것도 깨부셔야 돼. 어 이거 뭐야? 어 메탈이다. 메탈. 어 야 뭐야 시체다. 시체가 여기서 왜 나와? 어 뭐야 이거? 물인데? 어, 이 겜꿀띠급이고요. 식량이 여기 많네. 아 이거 메탈 나중에 드릴로 이거 다 갈아버리는 거 아닌가?
a standard coffin of defense and an act of vandalism, but no one will judge you if you die.
잠깐만 가자 가자. 야 숨 숨 숨 숨 관리하자. 메탈 다 모았습니다. Debug station 그거 만들 수 있어요. 인터폰 고치면은 구출 신호 보내면 되잖아. 나 살려달라고. 그러면 게임 자연스럽게 해피엔딩. 요거를 인터폰에다 연결하면 돼. 끝이야.
If you have any doubts concerning it, you'll eventually suffer an electric shock and make your space your body measurements to order.
고쳐버리기. 오케이 됐다. 야 구조 요청 help.
See.
지구로 송신한다. 띠리띠. 뭐, 뭐야? 생존자는 보라.
Extraction point yourself getting past the radiation.
구조대가 사천삼백육십구 년에 도착한다고요?
However, it's impossible to do this with your current skills. To increase your levels and crap imposed by the developers.
<laughs> 야 지금이 지금 이천칠십 몇 년인데 사천삼백육십구 년 도착하면 뭐 지금부터 냉동 수면에 들어간다. 뭐냐 장난해? 아무 쓸모가 없었네요 인터폰 이거. 사천 년도에 <laughs> 도착한답니다. 결론은 자원을 모아라. 결국 이것도 기승전 farming인가? 어 뭐야 이거? 야, 시체 끌고 올 수 있는데? 야 잠깐만 시체 끌고 와서 farming하자. 역시 바로 이거였구만. 어 배그도 그렇고 시체 farming이 꿀이죠. 요놈 몸에 쓸만한 거 있을지 몰라. 어 가자, 같이 우리 집으로 가자. Wow 시체 데려온다고 고생했어요. 자 일로와. 요놈의 이름을 정하겠습니다. 센찡. 센찡? 아이템 뱉어봐. 야 머리에 쓰고 있는 거 이거 줘봐 봐봐. 야 이거 좋아 보이는데? <laughs> 파밍이 안 되네요. 아니 보통 시체 가져오면 파밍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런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아무튼간에 이분도 한때 저희 대원이었기 때문에 안식처를 이렇게 마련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쉬길. 피스. 야, 이렇게 되면 자원을 채취하기 위해서 오줌 좀 한번 싸볼게. 오줌 싸니까 자원 던져주잖아. 이게 쓸모있는 자원을 줄 수가 있어. 자, 가운데 조준 좀 잘해가지고 싸주고 한번 흩날려버리고요. 어, 오줌 발생. 이거 뭐야? 와이어도 주네. 야, 밖에서 구하기 힘든 자원을 주네. 그러면 물 마시면서 오줌 싸고 자원 얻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다. 랜덤으로 진짜 뭐 이것저것 나와. 어, yellowish water. 저건 못 마시잖아. Yellowish water 왠지 마시면 안 될 것 같아. 자, 지금 얻은 자원으로 뭐 만들 수 있는 거 있나 볼게. 보자. 어? 뭐 생겼다. Handy scraper? 이건 뭐지? 알루미늄 같은 것도 얻어야 되는 모양인데 메탈이 많이 필요하네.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제일 중요한 건 드릴 같아요. 테이프 만들 수 있고, 오케이 좋았어. 테이프 만들면 드릴을 만들기 위한 재료 중에 refined metal만 있으면 되네. 메탈 네 개 있으면 refined metal 만들 수 있어. 좋았어. 메탈 구하러 가자! 드릴만 있어도 전세 역전됩니다. 메탈 조금만 구하면은 드릴 구할 수 있는데 드릴만 구하면 이거 전세 역전인데 이거. 자, 일단 요런 거라도 다 구하고 메탈 좀 주시오. 어? 뭐야 이거?
Some of our clients are sensitive about toilet talk, and therefore, judging by the amount of joy around, this means that there may be large reserves of water.
어, 화장실인데 여기? 아, 화장실 박살났네. 어, 여기 뭐 있다. 이건 뭐야? 햄스터가 여기서 왜 나와? <laughs> 냉동 햄스터. 이 데드 햄스터의 정체가 뭘까요? 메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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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삼만리다. 메탈 찾다가 지금 멘탈 나가게 생겼어. 메탈이 없어 지금. 어? 어 메탈 얻었다 방금. 야, 이 메탈이 눈에 잘 안 띄는데 있긴 있다. 아이스 아이스 깽꿀띠. 이게 메탈 아니냐? 메탈 깽꿀띠. 여기 또 있다. 깽꿀띠 깽꿀띠 돌아가자. 드릴 만드는 각입니까? 어, refine metal 만들 수 있고요. 좋았어. 야, 드릴 만드는 각이야. 나이스! 드릴 바로 만들 끝났네 이거. 자, 드릴 한번 쓰러 갑시다. 와우, 간지 나는데요. 자, 이거 한번 갈아볼게. 브레이크. 어, 뭐야 이거? 어? Scraper가 필요하다고? 아니 드릴로 이거 못 가는 거야? 아, 지금까지 뭐 한 거니? 이거 실화입니까? <laughs> 아니 지금까지 드릴 힘들게 만들었더니 scraper가 뭐지? Handy scraper 이게 필요하네. 이걸로 다 두드려 팰 수 있는 거네. 갑시다. 뭐 메탈은 구하기가 쉬, 쉬울 거예요 아마. 어, 메탈 구하면 되지 뭐. 메탈. 어, 메탈 구했다. 아, 이런 식으로 메탈이 있구나. 아, 돌아가야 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쇠. 어, 이거 이거 못 깨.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 추진력 빨리 가자. 구, 팔, 칠, 육, 오. 어디로 들어가냐? 일로 못 들어가는데? 절로 가야 된다. 큰일 났다. 아, 숨차! 체력 깎입니다. 더 이상 안 됩니다. 들어와 버렸어요. 정말 살아남기 쉽지가 않네. 자, 드디어 메탈 다 구했고요. 이제 scraper 만들 수 있다. 아, 오케이. 야, 이게 뭐라고? 드릴은 만들었는데 이걸 안 만들었네 지금까지. 오케이. 이거야? 어, 두드려 팰 수 있네. <laughs> 야, 메탈 캐. 이제 이걸로 다 캘 수 있어. 메탈 근처에 가서 한번 두드려 패볼게요. 아, 이렇게 때려서. 어, 때리니까 자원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고작 때려서 두 개, 이거 캐가지고 두 개밖에 안 나온.
메탈이 한 번에 한 다섯 개 정도 나와줘야지. 근데 진짜. 야, 이게 내구도가 있는데 이제 스물세 번 때리면 깨지네요. 와, 정말 대단스럽다. 왜 이렇게 창렬스럽냐. 또 이런 거 깨면 좋은 거 준다고. 오케이. 뭐야, 가위? 가위도 준다. 어, 신기하네 이거. 좋았어, 돌아간다. 욕심 부리지 말자. 많이 모았어, 많이 모았어. 자원 많이 모았어. 이제는 산소 마스크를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리드 페인트랑 글라스. 아, 유리를 또 어떻게 만드냐. 알루미늄도 있어야 되고. 와, 진짜 뭐 필요한 게 많다. 이거 유리 같은 건 어디서 어떻게 얻지? 저쪽으로 좀 가가지고 한번 두드려 패볼게. 아까 여기 왔는데 제대로 못 얻었어. 자, 이리로 와. 어, 박살났다. 아, 벌써 내구도 다 따랐어. 박살났어. 너무 쉽게 박살나버리네. 이거 주기적으로 계속 만들어야 되겠네, 이거. 이것도 만들고 가위도 만들어볼까? 가위도 만들 수 있네. 가위 이걸로 도대체 뭐 하는 거냐? 뭐 자르는 것 같거든요? 아직까지 쓸모는 없는데. 산소가 안, 얼마 없어서 지금 멀리 못 가는 게 제일 한이다. 어, 이 산소 진짜 이놈의 산소. 어우, 산소에 한 맺히네. 우주선 근처를 한번 탐사를 해보자. 어, 정작 내가 있는 곳을 제대로 못 본 것 같아. 오이에 물병, 생수 나왔고요. 이건 뭐야? 어, 여기 뭐 박혀있는데? 알루미늄이다. 드디어 알루미늄. 드릴! 이때 쓰는 거구만. 이럴 때 쓰라고 드릴이 나왔구만. 알루미늄 캘 수 있네요. 이제 드릴을 어떻게 쓰는 줄 알았습니다. 아, 잠깐만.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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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어, 너무 느려. 큰일 났어. 숨! 삼, 이, 일. 아, 아파, 아파, 아파. 이거 체력 어떻게 회복, 체력 회복 안 되는데요? 체력 회복 안 되는데 들어가자. 어, 제발. 와, 끝장날 뻔했다. 한숨 자야 되겠다. 쉬고 일어나면은 체력 회복 될까? 어, 체력 회복 되네. 잠을 자야 체력 회복이 되네요. 하지만 배고픔과 목마름 수치가 딸고 있고요. 그거는 뭐 먹어주면 되니까. 잠깐만, 뒤에 치킨하고 같이 자는 거 실화냐? <laughs> 너무 귀엽잖아. 야, 이거 자원 채취하는 게 좀 어려워서 그렇지 생존하는 건 그렇게까지 까다로운 것 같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아직까지. 요번엔 밑으로 한번 가봅시다. 밑에도 뭐 있을 것 같거든요. 야, 근데 이게 산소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거리가 다 애매해. 아, 또 숨 못 쉬어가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새로운 곳?
Judging by the degree of decomposition, suffocated from this, being in a spacesuit where oxygen is sufficient for an entire full breath.
뭐야 이거? 어? 유리인가 설마? 유리? 뭐야? 사람인데요? 가위 또 얻었고. 못 깨냐? 아이, 야, 야, 여기까지 힘들게 왔는데. 아이, 다 다시 가야 돼. 아이, 이런. 이 게임은 기승전 공기와의 싸움입니다. 아, 지금 유리 조각이랑 리드 페인트만 얻으면 되는데 이게 지금 어디서 얻어야 될지 감이 안 오거든요. 혹시 여러분들 아시는 분 있으면 제발 저에게 댓글로 꿀팁 좀 주세요. 역시 겜브링 생존의 열쇠는 시청자 꿀팁입니다. <laughs> 댓글 부탁해요.